안녕하세요. 리더스 컴퓨터의 우실장입니다. 네, 요즘 날씨가 갑자기 좀 많이 추워졌어요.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은 21년 12월 2일 목요일 저녁이에요. 벌써 한 해의 마지막 달이고 조금 있으면 한 살 더 먹게 생겼습니다. 네. 좀 아쉬워요. 시간이 진짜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도 오늘도 열심히 조립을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조립해볼 PC는 고사양 게이밍 PC인데요. 멋진 아버님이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 이번에 대학 가는 아들을 위해서 선물로 구매를 해주신 건데요. 이제 아버님께서 여기 강남에 회사에 다니시는데 유튜브로 저희 영상을 보시고 매장으로 직접 방문을 하셨어요. 방문하셔서 견적 상담하시고 이렇게 아들을 위한 선물을 또 구매까지 해주셨는데요. 아버님이 생각보다 되게 젊어 보이셨어요. 대학교 가는 아들이 있는데도 젊어 보이셨고 되게 부러웠습니다. 예. 저도 인제 아들이 하나 있는데 인제 중학생, 중2 올라가는 아들인데, 네. 이게 중학교 올라가더니 인제 저랑 잘 안 놀아줘요. 그래서 약간 슬퍼지고 있습니다. <laughs> 친구 같은 아빠가 되려고 저도 노력 많이 하는데 이걸 구매해 주신 아버님은 아드님이랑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조금 더 아들과의 사이를 위해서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네, 어찌됐든 아들을 위한 아버지의 선물, 오늘은 고사양 게이밍 PC를 한번 볼 건데요. 일단 사양부터 보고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 네, 오늘 사용할 CPU는 또 이 녀석입니다. AMD 5, 라이젠 5 5600X, 6코어 12thread, 게이밍 CPU로 많이 검증이 됐죠. 네, 저희 매장 기준으로는 게이밍 PC의 한 80%는 이 녀석이 선택이 되는 것 같아요. 나머지 한 20%는 조금 더 이제 캐주얼하게 즐기시는 분들, i5 10세대, 11세대 많이 선택하시고 있어요. 네. 12세대는 저희가 이제 조금 소규모 업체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12세대 찾는 분은 제가 못 봤는데, 아무래도 보급형 보드가 아직 안 나왔고 가격대가 좀 있어서 그런지 게이밍 PC 나가면 저희 매장에서는 5600X가 제일 많이 나가고 있어요. 제가 인텔 주식을 좀 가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쪽 계통에 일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인텔 주식을 조금 샀어요. 근데 오늘 배당금을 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네, 저는 AMD 주식도 조금 있어요. 근데 AMD는 배당금을 안 주는 것 같더라고요. 자식들. 네. <laughs> 어찌됐든 예, 얘기가 좀 샜는데 오늘 사용할 CPU는 예, 라이젠 5600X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CPU 쿨러는 저희는 이제 i5나 라이젠 5600X 이상급부터는 되도록이면 사제 쿨러를 좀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오늘은 오랜만에 예, 존스보 CR1000 블랙 사용할 거고요. 25,000원대 가격대에 준수한 디자인, 예, 적당한 성능, 예, 오늘은 이 녀석을 또 오랜만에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그리고 메인보드는 네, 일단 램을 빼고, 메인보드는 저희는 5600X까지는 이 B450M 예, 박격포 맥스 이 모델을 좀 많이 써요. 왜냐면 이유는 가성비가 좋으니까. 네. 조금 오르긴 했는데 10만원 이하로 구매하실 수 있고 10만원 정도면 구매하실 수 있는 보드고, 가성비 측면에서 보면은 저는 2만원 보드가 없다고 좀 생각을 돼서 이 녀석을 좀 많이 쓰긴 합니다. 자, 다음 오늘 램은 아무래도 gaming PC니까 뭐 일반적으로 저희는 이제 삼성의 PC 3200 예, 8기가 2개에서 16기가 많이 쓰잖아요. 근데 오늘은 예, 티포스 델타 RGB 예, 멋진 녀석으로 아드님이 쓸 거니까 이 녀석으로 예, 3600 8기가 2개에서 16기가 네, 3200보다 조금 더 쾌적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게 3600으로 오늘 한번 넣어봤어요. 네, RGB 들어오면 상당히 이쁜 거 다들 아시죠? 네, 이걸로 갈 거고요. 자, SSD는 하이닉스 P31 500기가 사용할 거예요. 요즘 뭐 게임들이 원체 크니까 그래도 한 500기가는 게임을 하실 거면 쓰시는 걸 좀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지금 안 왔는데 그래픽카드는 제가 MSI 3060, RTX 3060 사용할 거예요. 아직 안 왔어요. 저희는 이제 그때그때 주문이 들어오면 그때그때 도매상에 발주를 넣는 업체라 네, 아직 근데 도착을 안 해서, 어차피 그래픽카드는 거의 제일 마지막에 조립할 때 제일 마지막에 이제 장착을 하기 때문에 그래픽카드에 장착하는 거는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 사용할 파워는 예, 잘만의 메가맥스 700W 80 플러스 제품 사용할 거예요. 가격대가 얘도 좀 착해요. 같은 700W 80 플러스급에서는 착한 편이라 이 녀석 저희 좀 자주 사용하는 편인데, 네, 오늘은 잘만의 700W 한번 사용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 케이스는 앵코 G30 트루포스, 네, 블랙 케이스인데요. 이 녀석도 35,000원 중반의 가격대에 꽤 괜찮게 나왔어요. 이따 조립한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오늘은 풀세트예요. 이제 고객님이 이제 아드님 위해서 풀세트로 다 맞추셨는데, 네, 오늘 뭐 게이밍 마우스인데 그냥 국민 마우스라고 해도 괜찮겠죠? 로지텍 G102, 예, 요거 들어갈 거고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막 키보드가 많이 시끄러운 걸 좀, 예, 좋아하진 않아서 저는 적축으로 좀 추천을 드려봤어요. 네, K640 RGB 적축 모델인데요. 해커 K640. 네, 요 모델 저희가 좀 많이 팔았는데 손님들 만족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좀 키보드 추천해 달라고 하시면, 예, 추천드리는데, 조금 청축, 적축, 뭐 갈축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상담에서 취향에 맞춰서 저희가 해드리는데, 오늘은 적축을 한번, 예, 이 녀석으로 갈 거고요. 스피커도 뭐 사운드바가 저렴한 거부터 뭐 조금 가격이 있는 것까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디자인도 준수한 편이고요. 가격대는 30,000원 조금 안 되고, 네, 브리츠, 네, SL10 이 녀석 사용할 건데요. 이 녀석도, 예, 고객님들 만족도가 좋아서 저희가 뭐 사운드바 추천해 달라고 하면은 적당한 가격대에서, 네, 이 녀석을 좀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저희는 업체다 보니까 막 호불호가 심하게 갈리는, 네, 그런 부품은 사용하기가 좀 그래요. 네, 그래서 고객님 만족도 보고, 예, 만족하시면은 그런 제품 위주로 해서 적당한 가격대에서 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또 뭐 빠진 게 있나? 없는 것 같은데, 아, 모니터 오늘, 네, 사용할 거는 이제 띄워 드릴게요. 벤큐는 아니고 뷰소닉의 27인치 모델 사용할 건데요. 커브드 모델이고 FHD 해상도 지원하고요. 주사율은 165까지 지원을 합니다. 지금 올라와 있는 이 모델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모니터는 사실 저희가 좀 추천을 잘 안 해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개인마다 성향이 다 다르고, 예, 개인차가 심하기 때문에 안 하려 그러는데, 굳이 추천해 달라고 하시면 뭐 가격대, 적당한 가격대에서 요 뷰소닉 거 저희가 많이 판매를 해봤는데 고객님들 만족도가 괜찮아요. 그래서 예, 뭐 적당한 가격대에 추천해 달라면 요거 하고, 조금 더 비싼 거 추천해 달라 그러면은 이제 아수스 것도 좀 많이 추천해 드리는 편이긴 한데, 다음에 또 나갈 기회가 있으면 그 아수스 모니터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예, 사랑하는 아들을 위한 컴퓨터 제가 진짜 신경 써서 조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꼼꼼하게 조립하고 이제 AMD 제품이니까 당연히 바이오스 업데이트랑 PBO 설정 다 해드렸고요. 저희는 그거 다 해드리고는 있어요. 그리고 XMP도 이제 되는 램이니까 XMP 설정까지 다 하고 저희 테스트 SSD 붙여가지고 몇 가지 테스트를 좀 했는데, 아무래도 게임용이니까 파스 점수 좀 봤고요. 그리고 이제 많이 하시는 배틀그라운드나 디아블로 같은 게임도 좀 돌려봤어요. 게임은 둘 다 FHD 환경에 제일 높은 옵션 울트라, 예, 아주 높은 옵션으로 진행을 했고요. 파스 점수도 잘 평균 점수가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픽 점수. 여기서 나오는 점수나 프레임은 그냥 참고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변수가 많으니까. 이 정도면은 이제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도 충분히 144 방어가 될 것 같고요. 이제 뭐 기타 게임도 예, 잘 돌아가요. 네. 아무래도 뭐 게임용으로 많이 검증이 된 사양이다 보니까 네, 게임은 정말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이 컴퓨터는 이제 멋진 아버님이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었죠. 네, 저도 이제 아들, 딸이 있는데 아이들과 더 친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하려고 해요. 이제 다들 중학생들이라 애들, 네. <laughs> 좀 이제 거리가 사춘기라 그러나요? 네, 중2병이라 그러나? 네, 이렇게 뭐 올 수도 있는데 그거를 잘 넘길 수 있도록 저도 아이들과 친구 같은 아빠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찌됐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날씨 추운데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